네, 오늘로써 디다케의 번역이 끝났습니다. 디다케 같은 경우는 사도들의 가르침으로서 사도들의 제자들이 쓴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열두사도의 가르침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초대교회에서는 성경같이 여겨져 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글을 다듬어야 하지만 어느 정도 끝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디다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만들 성경에는 사도신경 대신에 이 디다케를 포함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디다케 주기도문이 있고 그 다음에 사복음서로 이어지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각 장씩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디다케 일 장 열두 사도를 통하여 이방인들에게 전해진 주님의 가르침이라. 생명의 길은 이러하니라. 첫째, 너를 지으신 네 하나님을 사랑할 것이요. 둘째, 네 이웃을 네 자신처럼 사랑할 것이요. 그리고 네가 원치 않는 모든 일을 다른 이에게 행하지 말라. 이 말들의 가르침은 이러하니 너희를 저주하는 자들을 축복하라. 너희의 원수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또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금식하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들을 사랑한다면 무슨 은혜가 있겠느냐. 이방인들도 같은 일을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너희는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원수가 없으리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때리거든 그에게 다른 뺨도 돌려대며 또 누구든지 너를 억지로 한 미리온을 가게 하거든 그와 함께 두 미리온을 가라. 누가 네 겉옷을 가져가거든 그에게 속옷도 주라. 또 누가 네 것을 가져가거든 그것을 다시 요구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모든 이에게 주라. 그리고 다시 요구하지 말라. 이는 모든 이가 아버지로부터 받기를 원함이니라. 계명에 따라 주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는 무죄할 것이라. 그러나 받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만일 정말 필요가 있어서 받는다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필요가 없으면서도 받는 자는 왜 받았는지 무엇을 위하여 받았는지에 대하여 심판을 받게 되리니 곤경에 처하게 되면 그는 행한 것들에 대하여 신문을 받을 것이며 마지막 코드란테스를 갖기 전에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앞서 말한 그 말씀은 명령에 따른 것이 아니라 권면이니라. 가르침의 둘째 계명은 이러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소년을 타락시키지 말라, 음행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마술하지 말라, 주술을 행하지 말라, 아이를 낙태하지 말라, 태어난 후에도 죽이지 말라, 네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마라, 거짓 맹세를 하지 말라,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 욕하지 말라, 원한을 품지 말라. 너는 분열을 일으키는 자가 되지 말라, 두 혀를 가진 자가 되지 말라. 이중적으로 말하는 것은 죽음의 덫이라. 너는 두 마음을 품는 자가 되지 말고 두 혀를 가진 자가 되지 말라. 이중으로서 말하는 것은 죽음의 덫이니라. 또 네가 말하는 것이 거짓되거나 헛되지 말고 오히려 행위로서 충만해야 하느니라. 탐욕스러운 자가 되지 말고 강탈하는 자도 되지 말며 위선자도 되지 말고 악의적인 자도 되지 말며 교만한 자도 되지 말라. 또 네 이웃에 대하여 악을 꾀하지 말라. 모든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러나 어떤 이들은 책망하고 어떤 이들에 대하여 기도하며 또 어떤 이들은 네 혼을 위하여 사랑하라. 내 아들아, 분노하는 자가 되지 말라. 분노는 살인으로 인도함이러라. 또 질투하는 자, 다투기를 좋아하는 자, 성내기를 잘하는 자가 되지 말라. 이 모든 것들에서 살인을 낳느니라. 내 아들아, 욕심을 내는 자가 되지 말라. 욕망은 음행으로 인도함이러라. 또 음탕한 말을 하는 자나 교만한 자가 되지 말라. 이 모든 것에서 간음들을 낳느니라. 내 아들아, 점치는 자가 되지 말라. 점술은 우상숭배로 인도함이러라. 또 주술사도 마술사도 정화의식을 행하는 자도 되지 말라. 이런 것들을 보기를 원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에서 우상숭배를 낳느니라. 내 아들아, 거짓말쟁이가 되지 말라. 거짓은 도둑질로 인도함이러라. 또 돈을 사랑하는 자가 되지 말고 헛된 영광을 추구하는 자도 되지 말라. 이 모든 것에서 도둑질들을 낳느니라. 내 아들아, 불평하는 자가 되지 말라. 불평은 신성 모독으로 인도하느니라. 또 고집센 자나 악한 생각을 품는 자가 되지 말라. 이 모든 것에서 신성 모독을 낳느니라. 되려 온유한 자가 되라. 온유한 자들이 땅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또 오래 참는 자, 자비로운 자, 해롭지 않은 자, 조용한 자, 선한 자가 되며 내가 들은 말씀들을 두려워하며 지키는 자가 되라. 너는 스스로 높이지 말고 네 영혼을 낮추지도 말라. 다른 이의 영혼의 영광을 취하지 말라. 또 뻔뻔하게 취하지 말라. 너는 순결하고 온유한 자가 되며 내가 들은 말씀들을 두려워하며 네 이웃에 대하여 원한을 품지 말고 그의 평화에 관하여 두 마음을 품지 말라. 나의 아이야, 모든 악한 것과 그와 닮은 모든 것들로부터 도망하라. 분노하는 자가 되지 말며 분노는 살인으로 인도하며 또 질투하는 자, 다투기를 좋아하는 자, 성내기 쉬운 자가 되지 말라. 이 모든 것에서 살인들을 낳느니라. 내 아이야, 욕심을 내는 자가 되지 말라. 욕망은 음행으로 인도하며 또 음탕한 말을 하거나 교만한 자가 되지 말라. 이 모든 것에서 간음들을 낳느니라. 내 아이야, 점치는 자가 되지 말라. 점술은 우상숭배로 인도하며 또 주문을 외우는 자나 점성술사나 정화의식을 행하는 자도 되지 말라. 이런 것들을 보려 하지도 말라. 이런 모든 것에서 우상숭배들을 낳느니라. 내 아이야, 거짓말쟁이가 되지 마라. 거짓은 도둑질로 인도하느니라. 또 탐욕스럽거나 헛된 영광을 구하는 자가 되지 마라. 이는 이 모든 것들로부터 도둑질이 오느니라. 내 아이야, 불평하는 자가 되지 말라. 불평은 모독으로 인도하느니라. 또 자만하거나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이러한 모든 것들로부터 신성 모독들이 나오느니라. 내 아이야, 욕망을 품는 자가 되지 말라. 욕망은 음행으로 인도하느니라. 또 음탕한 말을 하거나 교만하게 굴지 말라. 이러한 모든 것들로부터 간음들이 나오느니라. 내 아이야, 점을 치는 자가 되지 말라. 점치는 것은 우상숭배로 인도하느니라. 또 주문을 외우는 자, 점성술사, 이교도 정결의식을 행하는 자가 되지 말라. 이러한 모든 것들로부터 우상숭배가 나오느니라. 내 아이야, 거짓말쟁이가 되지 말라. 거짓은 도둑질로 인도하느니라. 또 탐욕스럽거나 헛된 영광을 구하는 자가 되지 말라. 이러한 모든 것들로부터 도둑질들이 나오느니라.
내 아이야, 불평하는 자가 되지 말라. 불평은 모독으로 인도하느니라. 또 고집스럽거나 악하게 생각하지 말라. 이러한 모든 것들로부터 모독들이 나오느니라. 내 아이야, 분노하는 자가 되지 말라. 분노는 살인으로 인도하느니라. 또 질투하거나 다투기를 좋아하는 자가 되지 말라. 이러한 모든 것들로부터 살인들이 나오느니라. 내 아이야, 욕망을 품는 자가 되지 말라. 욕망은 음행으로 인도하느니라. 또 음탕한 말을 하는 자나 거만한 자가 되지 말라. 이러한 모든 것들로부터 간음들이 나오느니라. 내 아이야, 점을 치는 자가 되지 말라. 점을 치는 것은 우상숭배로 인도하느니라. 또 주문을 외우는 자, 점성술사, 이교도의 정화의식을 행하는 자가 되지 말라. 이러한 모든 것들로부터 우상숭배가 나오느니라. 내 아이야, 거짓 증인이 되지 말라. 거짓 증인은 불의로 인도하느니라. 또 말하기를 좋아하거나 아첨하는 자가 되지 말라. 이러한 모든 것들로부터 도둑질들이 나오느니라. 내 아이야, 하나님을 불신하는 자가 되지 말라. 불신은 심판으로 인도하느니라. 또한 거짓말하는 자나 교만한 자가 되지 말라. 이러한 모든 것들로부터 죄들이 나오느니라. 내 아이야, 온유한 자가 되어라. 이는 온유한 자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음이러라. 오래 참고 자비롭고 해롭지 않으며 조용하고 선한 자가 되어라. 또 네가 들은 말씀들 위에서 떨며 있어라. 나의 아이야, 네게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자를 밤낮으로 기억하고 그를 주님과 같이 공경하라. 이는 주를 말하는 곳에서는 거기에 주께서 계심이러라. 심판의 날을 경계하라. 또 네 모든 말에서 두 마음을 품지 말고 거짓된 자가 되지 말라. 너는 두 혀를 가진 자가 되지 말라. 즉 말로 받아들이고 또 말로 내버리는 자가 되지 말라. 너는 두 마음을 가진 자나 거짓된 자가 되지 말라. 되려 네 말은 참되고 네 행실은 신실하라. 너는 두 마음을 품지 말라. 그리고 혹시 그렇게 될지라도 뻔뻔하지도 말고 네 혼에 대하여 교만하지도 말라. 네 혼이 교만한 자들에게 붙지 않게 하라. 되려 의롭고 겸손한 자들과 함께 교제하라. 그러나 모든 것을 시험하며 선한 것을 붙잡으라. 모든 위선을 미워하라. 명령하는 자를 부인하지 말라. 또 하나님의 면전에서도 그를 부인하지 말라. 너희 기도에서 두 입을 가진 자가 되지 말라. 너희 형제에게 악을 기억하지 말라. 주기를 주저하지 말고 주면서 불평하지도 말라. 주겠다고 말하고서 주지 않는 일을 하지 말라. 궁핍한 자를 외면하지 말라. 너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누라. 그리고 아무것도 너희 것이라 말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불멸할 것을 함께 나누는 자들이라면 하물며 죽을 것들에 있어서야 더 말할 것이 없지 않느냐. 모든 사람에게 훈계로서 말하되 분노로서 말하지 말라. 하나님보다 앞서 말하는 자가 되지 말라. 이는 분노가 살인으로 인도하며 질투는 죄로 인도하느니라. 다시 말하건대 분노는 살인으로 이끄느니라. 너는 분노를 품는 자도 시기하는 자도 되지 말고 온유하고 겸손하며 악한 자들에게조차도 자비를 베푸는 자가 되며 네가 들은 말씀들의 앞에서 두려워하라. 그러나 죽음의 길은 이러하니라. 첫째로 악하고 저주받은 것이니 살인, 간음, 욕망, 음행, 도둑질, 우상숭배, 마술, 주술, 강탈, 거짓 증언, 위선, 속임, 교만, 악함, 완고함, 탐욕, 추한 말, 질투, 무례함, 모욕, 허영이니라. 이 모든 것에서 벗어난 자가 구원을 얻느니라. 모든 악한 것들로부터 또 그와 비슷한 모든 것들로부터 도망쳐라. 거짓 선지자가 되지 말고 두 마음을 품지도 말라. 이는 두 마음을 품는 것이 죽음의 올무임이러라. 거짓된 사람이 되지 말고 게으른 자가 되지 말라. 게으름은 음행을 가르치느니라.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가 되지 말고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도 말라. 이러한 것들로 악한 혼이 흘러나오느니라. 점을 치는 자가 되지 말라. 그것은 우상숭배로 인도하느니라. 시기하는 자가 되지 말고 돈을 사랑하는 자도 되지 말라. 이런 것들로부터 불법을 낳느니라. 남의 일에 간섭하는 자가 되지 말고 거만한 자가 되지 말라. 이런 것들로부터 강탈을 낳느니라. 욕설하는 자가 되지 말고 위선자도 되지 말라. 이러한 것들로부터 두 마음이 생겨나느니라. 두 혀를 가진 자가 되지 말고 두 마음을 품지도 말라. 이중된 말은 죽음의 올무이니라. 이러한 것들을 행하는 자들은 불경건한 자들이 될 것이며 그들은 교회로부터 멸망될 것이니라. 내 아이야, 이 모든 것들로부터 도망쳐라. 그러한 것들로 네 혼이 결코 가득 차지 않게 하라. 이는 죽음의 행위들을 배워서는 안 됨이러라. 조심하라. 누가 너를 이 가르침으로부터 미혹하지 않게 하라. 이는 이 가르침이 하나님께로부터 너를 가르침이러라. 네가 만일 주의 멍에 전체를 감당할 수 있다면 완전하게 되겠으나 네가 능히 하지 못한다면 네가 할 수 있는 것을 행하라. 음식에 관하여 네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 감당하라. 그러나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로부터는 반드시 조심하라. 그것은 죽은 신들에게 드려진 예배임이러라. 만일 네가 능히 할 수 있다면 너는 주의 멍에 아래에 있게 되겠으나 만일 네가 능히 하지 못한다면 네가 할 수 있는 것을 행하라. 이에 관하여 네게 말하여 졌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지 말라. 네가 능히 할 수 있을 만큼 주의 멍에를 지키라. 세례에 관하여는 이렇게 하라. 모든 것을 미리 말한 후에 아버지와 아들의 이름과 성령의 이름으로 살아있는 물 속에서 세례하라. 만일 네가 살아있는 물이 없다면 다른 물에서 세례하라. 만일 네가 차가운 물에서 할 수 없으면 따뜻한 물에서 하라. 만일 둘 다 없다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머리 위에 세 번 물을 부으라. 세례 전에 세례를 베푸는 자와 세례를 받는 자와 또 다른 받는 자들 중 할 수 있는 자들은 미리 금식하라. 너는 세례받는 자에게 하루나 이틀 금식하도록 명하라. 금식에 관하여는 이렇게 금식하라. 위선자들과 함께 금식하지 말라. 그들은 안식일의 둘째 날과 다섯째 날에 금식하나 너희는 수요일과 준비일에 금식하라. 또한 기도할 때 위선자들처럼 하지 말라. 오히려 주께서 그의 복음에서 명하신 대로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당신의 나라가 임하옵시고 당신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를 사하듯이 우리의 빚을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우리를 건지시옵소서.
당신께 권능과 영광이 세세토록 있사옵나이다. 하루에 세 번 이렇게 기도하라. 감사, 성찬에 관하여는 이렇게 감사하라. 먼저 잔에 대하여 우리는 주님, 우리의 아버지여, 당신의 종 다윗의 거룩한 포도나무로 인하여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그것을 당신의 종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영광이 영원토록 당신께 있나이다. 또한 쪼개진 빵에 대하여 우리 아버지이시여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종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알리신 생명과 지식으로 인하여 영광이 영원토록 당신께 있나이다. 이 조각난 빵이 산 위에 흩어졌다가 모여 하나가 된 것처럼 이같이 주님의 교회가 땅끝으로부터 모여서 당신의 나라로 들어가게 하옵소서. 이는 영광과 권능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토록 당신께 있나이다. 그러나 너희의 성찬을 누구도 먹거나 마시지 말라. 다만 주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자들에게만 그리하라. 그러나 너희의 성찬을 누구도 먹거나 마시지 말라. 다만 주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자들만 그리하라. 이 일에 대하여서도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거룩한 것을 개들에게 주지 말라 하였느니라. 그 후에 이렇게 감사하라. 이와 같이 주께 감사하라. 거룩하신 아버지이시여 당신의 거룩한 이름을 인하여 우리가 주의 이름을 마음들 속에 거하게 하심에 감사드리나이다. 또한 예수 주의 종을 통하여 우리에게 알게 하신 지식과 믿음과 불멸을 인하여 감사드리나이다. 당신께 영광이 세세토록 있나이다. 거룩하신 아버지여 당신의 이름으로 인하여 감사드리나이다. 그 이름으로 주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나이다. 또 우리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셔서 즐겁게 하시고 우리가 당신께 감사드리게 하셨나이다. 당신께 영광이 세세토록 있나이다. 이와 같이 감사하라. 또 우리는 당신의 거룩한 성령으로 인하여 감사드리나이다. 이와 같이 감사하라. 또 우리는 당신의 거룩한 영으로 인하여 감사드리나이다. 그 성령을 주께서 우리의 마음들 속에 거하게 하셨나이다. 또 당신의 종 예수를 통하여 우리에게 알게 하신 불멸로 인하여 감사드리나이다. 주께 영광이 세세토록 있나이다. 이와 같이 감사하라. 전능하신 주여 당신께서 모든 것을 주의 이름으로 위하여 창조하셨나이다. 주께서는 사람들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셔서 즐겁게 하시며 그들이 주께 감사하게 하셨나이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주의 종을 통하여 영적 양식과 음료와 영원한 생명을 주셨나이다. 모든 것에 대하여 우리가 주께 감사드리나이다. 거룩하신 아버지여 당신께 능력이 있나이다. 당신께 영광이 세세토록 있나이다. 주여 당신의 교회를 기억하사 모든 악으로부터 그것을 구원하시고 주의 사랑 안에서 그것을 완전하게 하시며 거룩하게 된 교회를 주께서 그를 위하여 예비하신 그 나라로 사방의 바람으로부터 내 나라로 모으소서. 당신께 권능과 영광이 세세토록 있나이다. 은혜가 임하옵시고 이 세상은 지나가게 하옵소서. 다윗의 하나님께 호산나. 누구든지 거룩한 자는 오라. 거룩하지 않은 자는 회개하라. 마라나타 주여 오시옵소서. 아멘. 영 안에서 말하는 모든 선지자는 판단받지 않을 것이며 식사 자리에서도 영으로 말하는 자도 그러하니 이는 죄가 아님이러라. 그러나 거짓 선지자와 거짓 교사는 판단을 받을 것이며 그들의 행위로 그들이 알려질 것이니라. 거룩하게 된 자는 오라. 거룩하지 않은 자는 회개하라. 마라나타 아멘.
은혜가 임하옵시고 이 세상은 지나가게 하옵소서. 다윗의 하나님께 호산나. 거룩한 자는 오라. 거룩하지 않은 자는 회개하라. 주여 오시옵소서. 아멘. 사도들과 선지자들에 관하여는 복음의 가르침에 따라 이와 같이 행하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오는 모든 사도는 주님과 같이 맞이하라. 그러나 그는 하루 이상 머물러서는 안 되며 만일 필요가 있다면 다음 날까지 머물러서도 되나 삼 일 동안 머문다면 그는 거짓 선지자니라. 사도가 떠날 때에는 오직 그가 묵을 때까지만의 빵을 받으라. 그러나 돈을 요구하면 그는 거짓 선지자니라. 또 영 안에서 말하는 모든 선지자는 시험받지 않을 것이며 그에게는 어떤 죄도 없을 것이나 그가 영 안에서 나에게 돈이나 다른 것을 주라라고 말한다면은 너희는 그의 말을 듣지 말라. 그러나 만일 그가 다른 이들에게 주라고 말한다면 그는 정죄받지 않을 것이니라. 모든 참된 선지자 곧 이미 시험되어 진실된 자가 교회의 우주적 신비를 행하여도 그는 판단받지 않을 것이라. 만일 그가 자신이 행하는 대로 행하라고 가르치지 않는다면 그는 거짓 선지자니라. 또 영 안에서 말하는 모든 선지자가 만일 교회의 우주적 신비를 향하여 행하면서도 자신이 행하는 것을 행하라고 가르치지 않는다면 그는 거짓 선지자니라. 그러나 이미 시험을 거친 참된 선지자는 교회의 우주적 신비를 행하면서 자신이 행하는 대로 행하지 말라 가르친다 해도 너희에 의해 판단받지 않을 것이며 하나님께 판단을 받느니라. 이는 옛 선지자들도 그렇게 행하였음이라. 영 안에서 말하는 자는 시험될 것이니 참된 자도 있고 거짓된 자도 있을 것이라. 영 안에서 말하는 선지자는 시험하려거나 습관적으로 말하지 않느니라. 그러나 만일 교회의 우주적 신비에 대하여 행하면서도 자신이 행하는 것을 행하라고 가르치지 않는다면 그는 거짓 선지자니라. 그러나 이미 시험을 거친 참된 선지자가 영 안에서 식탁을 차리라고 명한다면은 그는 자기 자신을 위해 하지 않는 것이라. 그러나 만일 다르게 행한다면 그는 거짓 선지자니라. 진리를 가르치는 모든 선지자가 자기가 가르치는 것을 행하지 않는다면 그는 거짓 선지자니라. 그러나 이미 검증된 참된 선지자가 너희 가운데 머물기를 원한다면 그는 음식 공급을 받을 자격이 있느니라. 그러나 만일 그가 돈을 원한다면 그는 거짓 선지자니라. 누구든지 영 안에서 내게 돈이나 다른 것을 주라라고 말하는 자는 그의 말을 듣지 말라. 그러나 만일 그가 다른 사람들에게 주라고 말한다면 그는 죄가 없느니라. 그러므로 이미 검증되어 참된 선지자가 우주적 신비를 위하여 일하며 주 안에서 가르치고 행하는 모든 것을 한다면 너희에게는 아무 비판이 있을 수 없느니라. 그의 상은 선지자들과 함께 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검증된 참된 선지자가 교회의 우주적 신비를 위해 일하며 주 안에서 가르치고 행하는 모든 것을 한다면 너희에게는 그를 판단한 일이 없을 것이니 그의 상은 선지자들과 함께 있느니라. 여기서 이제 우주적 신비라는 것은 여러분 성찬을 의미하거나 아니면 또 은사들을 이렇게 행하는 것들을 뜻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으로 오는 자는 영접하며 그 후에 그를 시험한 다음에 너희는 알게 되리라. 이는 너희가 분별을 가지고 있어 우편과 좌편을 구분할 수 있음이러라.
만일 오는 자가 길을 가는 나그네라면 그의 능력에 따라 그를 도와주라. 그러나 그는 너희와 함께 머물러서는 안 되느니라. 그가 함께 머무는 것은 하루 혹은 필요하다면 다음 날까지이니라. 만일 그가 삼 일 동안 머문다면은 그는 거짓 선지자니라. 만약 그가 너희 가운데 머물기를 원한다면 기술로 일하며 먹게 하라. 그러나 만약 그가 기술자가 아니거나 그렇지 않다면 이해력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깨달을진저 그가 일이 없어서 그런 것임이니라. 그러나 그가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그는 그리스도를 팔아먹는 자이니 그런 자들로부터 스스로를 지키라. 영 안에서 말하는 모든 선지자는 시험하지 말지어다. 그는 이미 하나님 앞에서 판단을 받느니라. 옛 선지자들도 이와 같이 말하였음이러라. 영 안에서 말하는 모든 선지자는 너희에 의해 시험받지 말아야 하며 너희는 그에 대한 판단권을 가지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가 영 안에서 행한다면 그도 시험받지 않을 것이니라. 모든 죄는 용서받을 것이지만 그러나 모든 죄가 용서되는 것은 아니니라. 여기서 영으로 말한다는 것은 여러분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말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말을 하는데 근데 그, 거기에 있어서 판단을 하게 되면은 그, 그것이 이제 성령 훼방죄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영 안에서 시험을 거친 참된 선지자가 우주적 교회의 신비를 행하더라도 그가 스스로 행하는 것을 가르치지 않는다면 너희가 그를 판단해서는 안 되느니라. 하나님께서 그 판단을 가지느니라. 이는 옛 선지자들도 이와 같이 행하였음이라. 그러나 시험을 거친 참된 선지자 곧 우주의 교회의 신비를 위해 일하는 자가 자기가 하는 행위를 그대로 행하라고 가르치지 않는다면 너희는 그를 판단하지 말라. 그는 하나님께서 판단하느니라. 옛 선지자들도 이와 같이 행하였느니라. 누구든지 너희에게 와서 이미 말한 모든 것을 가르친다면 그를 영접하라. 그러나 그가 스스로 돌아서서 이 가르침을 폐지하는 다른 가르침을 가르친다면 그의 말을 듣지 말라. 그러나 만일 그것이 의와 주의 지식을 더하는 것이라면 그를 주님처럼 영접하라. 그가 너희 가운데 머물기를 원하고 기술이 있다면 일하며 먹게 하라. 그러나 만약 그에게 기술이 없다면 너희의 분별력에 따라 그가 게으르지 않도록 도와주라. 그러나 그가 이렇게 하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그는 그리스도를 팔아먹는 자이니 그런 자들로부터 스스로를 지키라. 모든 참된 선지자가 너희 가운데 거하고자 하는 경우 자신의 양식에 합당한 자이니라. 이와 같이 참된 교사도 스스로 합당한 자이니 마치 일꾼이 자기 품삯에 합당한 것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포도즙 틀과 타작마당의 모든 첫 열매 그리고 소와 양의 첫 열매를 취하여 그것을 선지자들에게 주라. 그들이 바로 너희의 대제사장들임이러라. 만일 너희에게 선지자가 없으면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네가 빵을 만들 때 첫 부분을 취하여 명령에 따라 주라. 네가 포도주나 기름의 병을 열 때 첫 부분을 취하여 선지자들에게 주라. 또 은전이나 옷이나 모든 재산에 대해서도 네게 좋게 여겨지는 만큼 첫 부분을 취하여 이 명령에 따라서 주라. 이는 바로 이 명령에 따라 선지자들에게 주어야 함이러라. 그들은 너희의 대제사장들이니라. 그러나 주의 날에는 함께 모여서 빵을 떼고 축사하라. 너희의 허물들을 미리 고백한 후에 너희의 제사가 깨끗하게 되도록 하라. 자기 형제와 불화한 자는 그들이 화해하기까지 너희의 제사가 더럽혀지지 않도록 너희와 함께 모이지 말라. 이는 주께서 말씀하셨음이라. 모든 곳과 모든 때에 나를 위하여 깨끗한 제사를 드려야 하리니 나는 위대한 왕이라.
주께서 말씀하시니 나의 이름은 이방인들 가운데 영화롭게 되어야 하리라. 주의 날에 함께 모이라. 또 감사하라. 이는 주께서 선하시며 그의 자비가 영원함이니라. 주께서 온 세상 가운데서 자기 백성을 택하셨으니 곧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그러하니라. 주께서 말씀하시되 모든 곳과 모든 때에 나를 위하여 깨끗한 제사를 드리라. 나는 위대한 왕이니라. 나의 이름은 이방인들 가운데 영화롭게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 자신을 위하여 주님께 합당한 온유하고 돈을 사랑하지 않으며 진실하고 검증된 감독들과 집사들을 세우라. 이는 그들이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교사들의 사역을 수행함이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업신여기지 말라. 그들은 너희 가운데서 선지자들과 교사들과 함께 존귀하게 된 자들이니라. 서로 권면하되 분노로 하지 말고 평화 가운데서 하라. 너희가 복음에서 받은 대로 하라. 또 어떤 죄에 관하여서도 네 형제에 대해서 말하지 말고 그 일로 그를 비난하거나 만족해 하지 말라. 기도들과 자선들과 모든 행위들 속에 우리 주의 복음에서 너희가 받은 대로 행하라. 만일 누군가 올라와서 이미 말한 것과 다른 것을 가르친다면 멸망으로 이끄는 자니 그에게서 듣지 말라. 그러나 만일 주님의 의와 지식을 더한다면 그를 주님처럼 받아들이라. 주님에 관하여는 너희가 할 수 있는 방식대로 성찬을 행하라. 너희 생명을 위하여 깨어있으라. 너희 등불이 꺼지지 않게 하고 너희 허리를 풀리지 않게 하며 되려 항상 준비되어 있으라. 이는 너희 주께서 어느 시간에 오실지를 알지 못함이러라. 거룩한 자들이 자주 함께 모이게 될 것이며 그들이 구원을 받을 것이나 너희가 생각하는 방식으로가 아니라 세상이 충만하게 될 때 그렇게 될 것이니라. 또 그때 진리의 징조들이 나타날 것이니 첫째는 하늘에서 펼쳐지는 징조요, 둘째 징조는 나팔 소리이며 셋째는 죽은 자들의 부활이니라. 여기서 이제 첫째 하늘에서 펼쳐지는 징조 같은 경우는 이제 십자가의 표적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미국에서 이미 한번 나왔었죠. 개기일식이 정확히 십자가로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표적은 이제 첫 번째 징조는 지나갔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정말 우리가 말세 중에 말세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말한 바와 같이 주께서 오실 때 모든 거룩한 자들이 그와 함께 올 것이니라. 그때 세상이 주님께서 하늘 구름 위로 오는 것을 볼 때 그때 모든 육체가 그를 보게 되고 각 족속마다 통곡하게 되리라. 그때 세상은 주께서 큰 능력과 영광으로 하늘 구름 위로 오는 것을 보게 되리라. 세상이 주님께서 하늘 구름 위로 오는 것을 볼 때 그때 모든 민족들이 심판을 받을 것이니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을 불의한 자들 가운데서 구별해 내실 것이며 주께서 모든 거룩한 자들과 함께 오시리라. 그때 세상은 종말을 맞이할 것이니라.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대부분의 이 내용들이 여러분 보시면 알다시피 다 신약에 기초하여서 사도들의 가르침에 기초하여서 말하여진 내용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되면은 제 블로그에 전문이 있고 거기에 따라서 그 문장에 대한 해석들을 제가 밑에 다 써놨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는 저는 초대교회에 가졌던 그러한 것들이 회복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또한 번역해봤습니다. 여러분, 사도신경 같은 경우는 사도들이 쓴 게 아니에요. 카톨릭에서 정한 것이지. 근데 이러한 것들은 지금 제가 말한 부분은 사도들의 제자들인 초대교회 교부들이 썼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서 이제 초대교회에서 이러한 것들이 나눠지고 있었습니다. 네, 기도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정말 이 사도들의 가르침에 따라서 디다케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 이러한 가르침 속에는 하나님의 십계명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아버지, 이것에 주의하여서 우리가 죄 속으로 그리고 또 사망의 길로 가는 자들이 아니라 생명의 길로 인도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